Dashboard에서는 기본적으로 현재 운영 중인 모든 과목을 카드 형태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중에서도 필요한 과목만 노출되도록 설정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글로벌 탐색 메뉴에서 과목을 선택하고 과목명 하단에 모든 과목을 클릭해줍니다. 그러면 이와 같이 모든 과목을 목록 형태로 보실 수 있습니다. 과목명 앞에 보면 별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요. 이 별 아이콘이 주황색으로 채워져 있으면 대시보드에 나타나고 별이 비어 있으면 나타나지 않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위에 있는 과목을 추가하고 대시보드 화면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방금 추가한 과목이 대시보드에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시 즐겨찾기에서 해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목을 클릭하고 모든 과목을 클릭합니다. 별에서 주황별을 제거하겠습니다. 이후 대시보드로 넘어가면 방금 즐겨찾기에서 해제한 과목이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모든 과목을 즐겨찾기에서 선택하거나 해제할 경우에는 모든 과목이 대시보드에 나타나게 됩니다. 그러면 과목 운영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목을 선택하여 강의실로 입장하겠습니다.